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우리 드디어 주기율표입니다. 주기율표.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까지는 원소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뭐 우주 초기에 만들어진 수소와 헬륨도 있고, 그리고 별 내부에서 핵융합 반응으로 만들어진 원소들도 있고, 그 다음에 별이 초신성 폭발할 때 만들어지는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도 있고, 이렇게 원소의 기원에 대해서 배웠다면 오늘은 그 다양한 원소들의 주기성, 규칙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우리는 원자라는 게 어떻게 생겼는지 원자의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원자는요, 원자 핵이 중심에 있고 그 주변에 맞아요, 전자가 있어요. 그리고 원자핵이라는 건 양성자와 중성자로 되어 있죠. 양성자는 이름에서 알 수, 알 수 있듯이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고, 그 다음에 중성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죠. 됐을까요? 그러면 어떤 원소가 있을 때 그 원소들은 저마다 원자 번호가 있어요. 여러분도 뭐 학교에서 여러분의 번호가 있고 하듯이 원소들도 저마다 원자 번호가 있는데 그 원자 번호가 의미하는 거는 이 원소의 원자가 가지고 있는 양성자의 수입니다. 근데 사실은 양성자의 수가 곧 전자의 수이기도 해요. 어떤 원자에서 양성자와 전자 수는 같거든요. 그럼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 원자가 있으면 그 원자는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같다는 겁니다. 즉 원자는, 원자는 전기적으로 뭐다? 중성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지지난 시간에 그 빅뱅 우주론 하면서 삼십팔만 년 나이를 우리 우주가 먹었을 때 중성 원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 앞에 중성이란 말이 붙은 것처럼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질량수라는 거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되는데, 여러분 전자는 양성자나 중성자에 비해서는 질량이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작습니다. 그래서 원자의 질량수를 구할 때는 전자는 무시하시고 양성자와 중성자 얘네들의 질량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질량수라는 거 양성자 수 더하기 중성자 수 요렇게 구해요. 됐을까요? 그러면 어떤 뭐 X라는 원소가 있어요. 그러면 X라는 원소의 원소 기호를 이렇게 쓰고 얘에 관한 정보를 쓸 때는 이 원소 기호 왼쪽 아래에 원자 번호를 쓰면 되고 왼쪽 위에 질량수를 쓰면 되는데 사실 우리 통합과학에서 질량수를 쓰는 경우는 거의 없고 원자 번호 왼쪽 아래 쓴다. 그리고 얘네 사실 원자일 때는 중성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보세요. 원자일 때는 양성자랑 전자의 수가 같아서 중성인 거잖아요. 근데 이 원자가 전자를 어디서 막 얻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전자를 잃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원자가 전자를 음, 만약에 어디서 얻어왔어요. 전자를 얻어오면 양성자는 그대로인데 전자수가 늘어난 거니까 양성자보다 전자수가 많겠죠? 그러면 얘는 이제부터 음전하를 띠고 있는 원자가 아닌 음이온이 되는 거야. 그럼 반대로 어떤 원자가 전자를 잃었어요. 그러면 원래 양성자랑 전자수 같았는데 이번에는 양성자보다 전자수가 적어진 거니까 얘는 양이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아, 원자가 전자를 뭐 얻거나 잃으면 그때 이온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이온이 됐어요. 뭐 음이온이 되든 양이온이 되든 이온이 되면 얘네가 뭐 음이온일 때 마이너스 몇 간지 양이온일 때 플러스 몇 간지 그 전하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전하량을 이 원소기호의 오른쪽 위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음, 잠깐 이거 지우고 제가 어, 우리가 배웠던 그 수소랑 헬륨 있잖아요. 우주 초기에 만들어진 수소랑 헬륨 원자를 한번 좀 그려볼게요. 여러분 우리 수소 같은 경우는 수소는 원자 번호가 일 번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자핵에 그럼 양성자의 수가 원자 번호만큼 한 개가 있겠죠. 그럼 양성자에다가 그냥 이렇게 일 플러스라고 간단하게 쓰시면 돼요. 양성자 개수만큼. 그 다음에 전자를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 그 하나를 이 원자핵 주변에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이게 이제 수소 원자 그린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원자 번호 이 번. 원자 번호 이 번이 뭘까? 이게 헬륨입니다. 헬륨 그려볼게요. 헬륨 물론 원자핵에 뭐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 있다 우리 배웠지만 그거를 다 그리기엔 너무 힘드니까 얘도 원자핵에 양성자 두 개니까 아, 이 플러스 요렇게 써주시고 전자 두 개를 하나, 둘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원자 번호 삼 번은 무엇인지 혹시 아시는 분? 원자 번호 삼 번. 원자 번호 삼 번은 이제 오늘부터 알아야 되는데 엘아이라고 쓰시고 얘가 이제 리튬입니다. 리튬. 그래서 얘가 원자 번호 삼 번이에요. 그러면 원자핵에 양성자 세 개니까 삼 플러스 쓰시고 전자도 세 개겠죠. 그러면 세 개를 그릴 때 하나, 둘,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전자를 어, 뭐 세 개 이렇게 그리느냐? 그렇게 그리는 게 아니고요. 이제 세 번째부터는 이 첫 번째 전자가 위치하는 요, 요거를 우리가 껍질이라 불러요. 껍질. 이 껍질은 전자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끝이에요. 어, 두 자리가 끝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전자부터는 이제 껍질을 하나, 한 겹 더 그리고 여기다가 요렇게 그려주셔야 돼요. 됐을까요? 그래서 지금 뭐 수소, 헬륨은 우리가 그동안 그려왔지만 이제 리튬을 그려보니까 어떤 원자의 모형을 그릴 때 규칙성이 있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이게 이제 보어의 원자 모형이라는 건데 여기서 보면 이제 가운데 원자핵이 있고요. 우리 원자핵에 이제부터 만약에 얘네들의 원자 번호가 엔 번이라면 원자핵의 양성자가 엔 개 있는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엔 플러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제 껍질에 전자를 채울 거예요. 이 작은 동그라미들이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작은 동그라미들이 위치한 게 바로 전자 껍질입니다. 이 전자 껍질이라는 게 원자핵 주변에 전자가 운동하고 있는 궤도이고요. 이 전자 껍질은 특정한 에너지 준위, 에너지 값을 갖게 돼요. 근데 그 에너지 값, 에너지 준위는 원자핵에 가까울수록 낮아요. 어, 가까운 전자 껍질일수록 에너지 준위가 낮다. 그 말은 원자핵으로부터 멀수록 에너지 준위가 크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전자를 채울 때는요. 음, 마치 우리 뭐 급식 먹을 때랑 똑같아요. 우리 급식실에서 급식 먹을 때 여러분 안쪽 자리부터 이렇게 여러분 착착착착 빈자리 없이 들어가줘야 질서가 딱 잘 지켜지잖아요. 선생님도 학교에서 막 급식 지도할 때 막 그런 거 막 저기 안쪽부터 채워 이렇게 말하고 했는데 얘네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자핵과 가까운 안쪽 껍질부터 전자들이 착착착 채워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자리가 정해져 있죠. 첫 번째 껍질 같은 경우는 최대 두 개의 전자가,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 껍질은 최대 여덟 개의 전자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의 규칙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원자가 전자라는 단어, 새로운 용어가 나오는데, 여러분 원자가 전자는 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 배치된 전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 배치된 전자란 게 무슨 말이냐? 아까 그렸던 수소헬륨 리튬을 봐보면 우리 수소 가장 바깥 껍질이 첫 번째 껍질이죠? 거기 있는 전자 한 개니까 원자가 전자 한 개다. 그쵸? 자, 우리 리튬 먼저 볼게요. 리튬, 어, 얘는 두 번째가 가장 바깥 껍질인데 거기 전자 한 개니까 원자가 전자 한 개입니다. 뭐가요? 원자가 전자가요. 그러면 여러분 헬륨은 몇 개일까요? 헬륨은 가장 바깥 껍질이 첫 번째인데 거기에 두 개 있으니까 두 개일 것 같지만 얘는 어찌 보면 가장 바깥 껍질에 들어갈 수 있는 전자가 다 꽉 찬 거잖아요. 첫 번째 껍질은 두 개밖에 못 들어가니까 이렇게 가장 바깥 전자 껍질이 꽉 채워져 있을 때는 그때는 우리가 원자가 전자를 영 개라고 합니다. 이때만 예외적으로. 왜냐? 원자가 전자의 정의를 다시 한번 보시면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 배치되어 있으면서 동시에 화학 결합이나 반응에 관여하는 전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 전자를 꽉 채워놓은 얘네들은 아쉬울 게 없어요. 그래서 이 꽉 찬 전자들이 화학 결합에 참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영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되셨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마지막 껍질에 있는 전자의 수가 원자가 전자이지만 방금 봤던 헬륨처럼 마지막 전자 껍질이 꽉 채워져 있을 때 그때는 영 개라고 해주면 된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린 주기율표 볼 준비가 되었습니다. 주기율표 가볼게요. 자, 일단은 주기율표에는 이제 주기라는 게 있고 족이라는 게 있어요. 가로줄이 주기고요. 세로줄이 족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기가요. 일 주기부터 칠 주기까지가 있고 족이요. 일 쪽부터 십팔 쪽까지가 있어요. 얘네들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주기라는 건 일단은 가로줄. 근데 여러분이 이제 공부하다 보면 뭐가 가로였지, 뭐가 세로였지가 헷갈려요. 그래서 이제부터 주기는 두 글자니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주기, 길게. 가로줄이죠. 족은요, 한 글자니까 족, 이렇게 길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로줄이죠. <laughs> 이렇게 해서 암기해 주세요. 그래서 이 주기라는 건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 전자가 채워진 껍질 수입니다. 필기를 예쁘게 해야 되거든요. 여기 좀 이상하게 됐으니까. 전자가 채워진 껍질 수. 요게 이제 주기예요. 이따 제가 그림 그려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족이 의미하는 건 뭐냐? 족의 의미는 가족 같은 거예요. 우리 가족들은 좀 닮았잖아요. 그것처럼 같은 족이라면 이 얘네들의 화학적인 성질이 좀 닮아 있어요. 비슷해요. 그래서 아, 같은 족이라면 성질이 비슷하다라는 것과 더불어서 이 같은 족이라면 원자가 전자, 방금 봤잖아요. 원자가 전자가 같습니다. 요건 이제 그려보면 알아요. 그래서 주기율표에 이제 원소들을 우리가 탁탁탁 배열을 해야 되는데 이 원소들이 주기율표에 쓰여진 순서는 원자번호 순서입니다. 원자번호. 원자번호 순서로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규소. 아, 규소가 아니지. 사실 선생님의 암기 방법이 있는데 그걸 아직 말을 못해서 나도 지금 헷갈려요. 다시 다시. 어, 리베비씨, 탄소, 엔오불네, 질소, 산소, 플로린, 네온, 나마알규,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여기가 규소, 인황염화, 인, 황, 염소, 아르곤, 칼카, 칼륨, 칼슘까지. 요게 이제 세보면 일 번부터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번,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번, 십구, 이십 번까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주기율표에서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여러분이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음. 어, 이걸 암기를 하는 방법을 뭐 되게 다양한 방법들을 선생님들이 알려주시는데, 그래서 여러분도 이미 암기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친구들은 패스하셔도 되는데, 저는 제가 이제 중학교 때 저희 과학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으로 계속해서 외웁니다. 항상 사람이 처음 배운 방법대로 이렇게 외우게 되더라고요. 이게 이제 수혜라는 어떤 친구랑 여기다 그려볼까? 확대해서 그려볼까? 수혜라는 친구와 리베비씨라는 친구의 러브스토리인데, 리베비씨라는 애가 이름이 좀 특이하죠? 사실 본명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별명 같은 건데 이름에 원래 본명이 조금 촌스러워가지고 본인이 이제 별명을 만들어서 부르는 거예요. 원래 본명은 인황염입니다. 인황염입니다. 인황염. 왜 별명으로 부르는지 알겠죠? 전국에 있는 많은 인황염 친구들 미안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자기 이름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별명으로 불러요. 근데 이 리베비 씨가 수혜를 좋아했고, 사실 수혜는 리베비 씨를 뭐 싫어한 거는 아니지만 그냥 친구로 생각을 했어요. 음, 리베비 씨의 짝사랑이었던 거죠. 리베비 씨가 어느 날 고백을 합니다. 어, 나랑 사귈래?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수혜가 무슨 말이야, 우리 친구잖아. 막 거절을 해요. 막 no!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거절을 해요. 그래서 여기 좀 화면이 잘렸을 것 같아서.
다시 요, 요, 요 정도로 유지하면서 해볼게요. 그래서 거절을 해요. 그래서 No, 불네 이렇게 거절을 합니다. 싫으네. 불이라는 게 이제 아닐 불 한자거든요. 싫으네 이런 뜻이에요. No, 불네, 싫으네 이렇게 거절했어요. 그러니까 리베비 씨가 아 그래 뭐 거절한 거 인정. 근데 또 고백을 해버렸으니까 좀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수혜한테 아, 내가 고백한 거 비밀로 해달라. 그러니까 수혜가 야 황염아, 사실 둘이 되게 찐친이었거든요. 그래서 본명 부르면서 황염아 걱정하지 마. 나마알규 있을게 인황염아. 나마알규 있을게 인황염아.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어색하니까 우리 칼카? 이제 일어나서 갈 길 가는 거죠. 칼카. 그래서 어이없겠지만 약간 주문처럼 외워주세요. 수, 해, 리베비씨, 엔오불네. 나마알규 있을게. 나마알규 누구? 인황염아. 그리고 우리 이제 칼카 이렇게 해가지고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를 외워주시면 됩니다. 마음에 안 드시면 안 쓰셔도 되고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주기율표 이렇게 원소들을 외워봤는데 그러면 주기와 족의 의미를 한번 볼게요. 주기와 족의 의미. 음, 일단 원자가 전자부터. 여러분 원자가 전자는 이제부터 그냥 족의 일의 자릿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족이면 그냥 원자가 전자가 일, 이 족이면 이. 선생님 삼부터 십이 족은 어디 갔어요? 있으나 우리가 배우지 않는 거예요. 참 다행이죠. 그래서 우린 바로 십삼 족으로 가서 족의 일의 자릿수가 삼이니까 원자가 전자 삼, 족의 일의 자릿수 사니까 원자가 전자 사, 오, 육, 칠, 그리고 십팔 족만 예외적으로 얘는 영이라고 좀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됐죠? 그러면 제가 몇 개의 원자를 한번 그려볼게요. 산소 그려봅시다. 산소 오. 산소는 제 원자 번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번이죠. 그러니까 원자핵 가운데 팔 플러스라고 쓰고 전자가 여덟 개니까 하나, 두 개까지 첫 번째 껍질에, 두 번째 껍질에 여섯 개 더 채우면 되는 거죠. 원하는 위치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우리는 원자 번호 팔 번인 산소를 지금 그린 겁니다. 그려놓고 나니까 얘가 전자가 지금 초록색 색칠이 된 전자가 채워진 껍질이 첫 번째와 두 번째 껍질 수가 두 개인 거죠. 전자 채워진 껍질 수 두 개다. 그러니까 이 주기인 거예요. 이 주기. 그 다음에 가장 마지막 껍질, 즉 두 번째 껍질에 채워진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인데 꽉 채워진 거 아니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여섯 개네. 그러면 십육 족이겠구나. 이 주기 십육 족, 어, 이 주기 십육 족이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됐죠? 하나만 연습하고 넘어갈게요. 하나만 더. 이번에는 네온 해보겠습니다. 네온. 네온은 원자 번호가 십 번이죠. 지금 여기 있죠. 그러면 원자핵에 십 플러스를 쓰시고 전자 열 개를 채우는데 첫 번째 껍질에 하나, 두 개 채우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에 여덟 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채우면 이 더하기 팔에서 열 개 다 채운 거죠. 그럼 얘는 전자가 채워진 껍질 수가 하나, 두 개니까 이 주기네요. 그쵸? 그 다음에 원자가 전자는 가장 마지막 껍질인 두 번째 껍질이 꽉 찼으니까 그럴 땐 여덟 개가 아니고 영이라고 보자. 그래서 원자가 전자 영인 거예요. 원자가 전자가 영이면 그거는 십팔 족이더라. 십팔 족. 그래서 이 주기 십팔 족에 위치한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죠. 이게 주기율표입니다. 다시 한번 주기율표에 제가 핵심만 써드릴게요. 그래서 결국에 오늘 수업이 끝나면 머릿속에 남겨야 할 것은 무엇이냐. 원래 이렇게 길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 말을 하다 보니까 길어졌네요. 자, 지우고 지우고 해봅시다. 다 지웠죠? 주기율표, 가로줄이 주기, 세로줄이 족입니다. 주기라는 건 일 주기부터 칠 주기까지가 있고 주기의 의미는 전자가 채워진 껍질의 수입니다. 족은요, 일 족부터 십팔 족까지가 있고 족의 의미는 같은 가족이다, 성질이 비슷하다라는 거, 같은 족이라면, 그리고 같은 족이라면 원자가 전자가 같다, 이런 의미가 있고 원자가 전자는 족의 일의 자릿수니까 일 족은 일, 이 족은 이, 십삼 족은 삼, 사, 오, 육, 칠, 십팔 족만 영이더라. 그럼 우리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여기 주기율표에 들어가는 원소를 외워주셔야 되는데 우리 수혜와 리베비 씨의 러브 스토리를 생각을 하자. 그래서 수혜 이름 수, 해, 그 다음에 리, 베, 비, 씨. 그 다음에 거절을 했죠. 그래서 N, No, O, 풀, 네, No, 싫으네, 풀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마알규 쓸게. 나마알규, 인황염아, 인, 황, 염, 염소, 아르곤. 그리고 이제 할 말 없으니까 칼카까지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붕규를 찾으세요. 붕규. 붕규가 뭐냐? 붕규가 붕소, 규소. 이 붕규 얘네는 금속과 비금속의 중간 성질을 가지고 있는 중금속입니다. 그래서 이 중금속을 기준으로 왼쪽이 금속, 오른쪽이 비금속이에요. 근데 왼쪽에서 수소는 왼쪽에 있지만 비금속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요만큼, 요만큼을 금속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요만큼. 그래서 여러분 이거 약간 그거 같잖아요. 테트리스 조각. 왼쪽에 요 테트리스 조각이 금속이고 우리가 배운 나머지들은 다 비금속이더라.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금속의 대표주자 일 족이에요. 금속의 대표주자 일 족. 물론 수소는 제외입니다. 얘는 금속이 아니니까. 이제부터 수소를 제외한 일 족들을 금속의 대표라고 해서 우리는 알칼리 금속이라고 부를 거고 다음 시간에 알칼리 금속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십칠 족은 비금속의 대표주자라고 해가지고 얘네들을 할로젠이라고 부를 거고요. 할로젠. 플루오린, 염소 말고 두 개 더 추가할게요. 죄송해요. 두 개 더 공부할 게 생겼어요. 비알, 브로민, I, 아이오딘. 플루오린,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 요렇게 네 개 우리 할로젠입니다. 마지막 여러분 십팔 족은 예, 십팔 족 얘네들은 보면 원자번호 이 번, 팔 더해서 십 번, 팔 더해서 십팔 번 얘네 우리 그려보면 마지막 전자 껍질이 꽉 채워져 있어서 원자가 전자가 영이거든요. 다들 얘네를 부러워합니다. 부러움의 대상이에요. 얘네가 부러움의 대상이라는 거를 우리 다다음 시간에 배울 거거든요. 이게 사실 어떤 화학 결합이 일어나는 이유이기도 해요. 그래서 십팔 쪽에 있는 요 부러움의 대상 친구들을 우리는 비활성 기체라고 부를 겁니다. 비활성 기체. 그래서 방금 제가 화면에 쓴 요 정도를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 그러면 여러분이 잘 들었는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연습. 자, 요런 친구가 있어요. 이제 문제를 풀면서도 요런 그림이 많이 나올 텐데 얘 몇 주기일까요? 아, 뭐 몇 주기 하기 전에 원자 번호 몇 번인지 먼저 볼까요? 얘가 지금 뭐 이온 아니고 원자라고 한다면 전자의 수가 곧 양성자의 수니까 그게 원자 번호겠죠? 그러면 첫 번째에 두 개, 두 번째에 지금 여섯 개 있으니까 이 플러스 육, 여덟, 어, 팔이네요. 그쵸? 팔 번이 얘의 원자 번호입니다. 그러면 여기 가운데 팔 플러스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전자가 채워진 껍질이 두 개니까 얘는 주기가 이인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몇 족일까요? 지금 원자가 전자가 마지막 전자 껍질에 있는 전자 수인데 그게 여섯 개니까 십육 족이 되겠죠. 그러니까 원자가 전자는 여섯 개인 거고 족은 십육 족. 제가 지금 시간을 보니까 너무 영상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막 끝까지 안 볼까 봐 마음이 막 급해져서 그래요. 끝까지 보, 봐주셔야 돼요. 끄시면 안 돼요. 자, 한 번 더 연습. 자, 이번에는 원자 번호가 두 개, 여덟 개, 두 개니까 아, 십이 번이네요. 그쵸? 아, 원자 번호 십이 번. 누군지 바로 생각이 난다면 아주 잘한 거고요. 생각이 안 나면 아까 주기율표에서 뭐 수헤, 리베비씨, 엔오불네 해서 따져보세요. 근데 뭐 누군지가 생각이 안 나더라도 우리는 주기와 족은 알 수가 있거든요. 주기는 전자가 채워진 껍질 하나, 둘, 세 개, 삼 주기. 그 다음에 원자가 전자는 마지막 껍질의 전자 두 개. 그러면 족은 몇 족? 얘는 우리 어, 이 족이에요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이 족이에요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됐죠? 이거 연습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할 겸 우리가 아까 주기율표 상에서 우리가 왼쪽에 있는 그 테트리스 조각 같은 친구들 금속이라고 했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들 비금속이라고 했죠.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우리 왼쪽에 있지만 비금속인 친구가 수소가 있었죠. 수소는 왼쪽. 이 왼쪽의 금속과 오른쪽의 비금속을 비교하면서 오늘 맞춰보려고요. 음. 그래서 금속 같은 경우는 우리 실온에서 대부분 고체 상태죠. 고체입니다. 근데 물론 또 예외는 있죠. 누가 예외냐? 수은이요. 수은은 금속이지만 실온에서 액체. 근데 비금속은 고기예요. 고기. 고체, 기체 상태입니다. 물론 예외는 있어요. 누구냐? 아까 우리 십칠 쪽에서 봤던 브로민. 브로민은 액체예요. 그 다음에 이온은 뭐냐면, 이온. 제가 아까 어떤 원자가 전자를 얻거나 잃으면 이온이 된다라고 했죠. 근데 보세요. 주기율표 보시면 왼쪽에 있는 이 금속 친구들은 얘네는 가장 마지막 껍질에 전자가 뭐 한 개거나 두 개거나 뭐 이렇잖아요. 그러면 다들 십팔 족처럼 마지막 껍질 그냥 꽉 채우고 싶어 하는데 마지막에 한 개, 두 개 있으면 뭐 어디서 일곱 개 아니면 뭐 여섯 개 이렇게 얻어오긴 좀 곤란하잖아요. 너무 많이 얻어와야 되니까 그냥 내가 가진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한 개, 두 개를 그냥 버려버려가지고 십팔 족처럼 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럼 전자를 버린 거니까 무슨 이온 되는 거예요?
양이온 되는 거죠. 양이온. 그럼 반면에 비금속은 그림을 그려서 한번 볼까요? 뭐 예를 들어 우리 뭐 플로린 한번 그려볼까요? 플로린의 원자 번호 지금 구 번이니까 구 플러스 쓰고 전자 제가 X 표시로 채워볼게요. 둘 하고 지금 아홉 개를 가져야 되는 거니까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 플로린 입장에서는 아, 어디서 하나만 전자 얻어오면 나도 네온처럼 마지막 껍질 꽉 차가지고 완벽해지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서 하나를 전자를 얻어오려고 해요. 누구들은요? 원자가 전자가 꽤나 많은 비금속들은요. 그러니까 얘는 전자 얻어서 음이온 되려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 금속들은 전자를 잃어가지고 양이온이 되려는 경향이 있고 비금속들은 전자를 얻어가지고 음이온이 되려는 경향이 있다. 이게 중요하고요. 특징 가볍게 볼게요. 자, 금속은 우리 보면 표면에 광택이 주로 있죠. 그리고 열과 전기가 잘 통합니다. 그리고 힘을 가하면 얘가 꽈장창 이렇게 부서지지 않아요. 부서지지 않고 모양만 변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속 가지고 모양을 이렇게 변형시켜가지고 생활 속에 쓰는 많은 것들을 만들죠. 근데 비금속은 금속과 바, 바, 비교해서 광택이 없고 열과 전기가 잘 통하지 않고요. 만약에 비금속이 고체인 경우는 힘을 가하면 얘는 이제 부서지게 됩니다. 부서진다. 그래서 우리는 금속과 비금속 비교까지 이렇게 해봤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뭐예요? 오늘의 핵심은 여러분이 빈 종이에 이렇게 주기율표를 그릴 수 있는 거, 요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은 길지 않을 거예요. 다음 시간은 일 쪽, 그러니까 금속의 대표주자, 알칼리 금속, 리나카에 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십칠 쪽 비금속의 대표주자, 플로린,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간까지 예고를 하자면 그땐 우리가 비활성 기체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야. 자, 그럼 여기까지 이번 시간 수업을 딱 삼십 분 이내 마치겠습니다. 안녕.